결제까지 다 하셔서 설치해드리고 했는데.
어, 김미선 맞는데? 결제까지 완료라고요?
아, 오늘 티비 왔구나.
너가 이거 산 거야?
엄마 글씨 잘 안 보인다며. 이제 티비 멀리서 봐. 난 씻을게.
어, 아이 글쎄, 우리 딸이 엄청 큰 텔레비를 사줬다니까. 내가 요새 눈이 침침했잖아. 그게 잘 안 보인댔더니 그 말 듣자마자 벽면을 한가득 채워. 목이 꺾인다니까. 우리 딸이 선명하게 보라고 최신형 티비를 사줬는데 너, 너, 너 뭐? 해외여행? 그것도 유럽? 아니 너가 돈이 어딨다고.
이번에 일러스트 보너스 받았거든. 고급 풀코스 투어 상품이고.
마지막이면 당연한 거야.
여러분,
그냥 바다에 수영 영원히 비닐봉투가 되고 싶다.
어, 은주야, 너네 아들 경찰이라고 했지? 아, 나 부탁 하나만 해도 되니?
빚은 갚아야 하는데 시급은 작고. 근데 여기 일당이 쏠쏠하더라고. 지금 인스타에 캐리커처 잘 그린다고 소문나서 장사도 잘 돼.
그럼 연락은 받았어야지. 엄마 그것도 모르고 진짜 얼마나 놀라는 줄 알아? 그니까 대출을 왜 받아서 고생을 해. 내가 너한테 했던 말은 그냥 푸념이야, 푸념.
푸념이 너무 구체적이던데? 그냥 엄마 소원 들어주고 싶었어. 아직 능력 부족 딸이지만.
앞으로 다시는 그러지 마. 엄마는 집 가게 짐 싸. 우리 사채 빚 다 갚았으니까.
엄마가?
그래. 너 몰래 결혼 자금으로 모아둔 돈으로 갚았으니까 그렇게 알아.
아, 엄마. 아, 아까워.
탑로드는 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엄마, 나 콩나물 어떻게 알았어?
아, 원준이 아들이 경찰이잖아. 그래서 부탁했지. 아주 아들을 잘 뒀어. 너도 걔처럼 경찰을 엄마 또 또.
아,
아유, 진짜 미안해, 딸아.
그 다음에 오늘 캡슐 뽑기.
그래도 엄마가 우리 딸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나도 엄마 미안해. 내가 마음만 아팠나 봐. 나중엔 꼭 내 입으로 여행 보내줄게. 어?
먹어. 기왕 보내줄 거면 다음에 미국 보내줘. 거기가 그렇게 좋아.
캡슐 뽑기에서 여기 나왔네요.
나는 기분이야. 식당에서 그런가? 안 속는다. 이번엔 안 속아. 어, 어, 이준아, 엄마 갈게. 할 일 다 하니까 오네. 이준아, 날씨 선선하니 너무 좋지? 어, 저기 빠방이다. 큰 버스 있네. 빨리 오빠 왔으면 좋겠다. 이사 와서 동네 친구도 없고 어디 얘기할 데가 없으니 결혼 안 한 애들한테 전화하는 거야.
그럼 이걸로 포장해야겠.
저 아저씨 사랑해서 것 같은데 말 걸어볼까 그냥?
자기 거북이 넣어, 넣어도 될까요?
아이고, 오빠, 우리 이준 깼어? 응, 잘 잤어? 이제 집에 갈까? 어, 오빠, 이준이랑 산책 나왔어. 이따 회식? 저녁에 맛있는 거 먹자 그랬는데.
혼자 맛있는 거 시켜 먹어.
혼자? 일단 알았어. 어, 힘내. 끊어.
일단 한 곳은 여는
아, 혼자 가갖고. 어? 그럼 가만히 있지?
넣었고요.
음, 튀는 게 맛이지만 오히려 순살이다. 어, 배고파.
그 다음
아, 미쳤다.
이것을 안 넣어줬네요. 이거 새 거예요. 왼쪽이나 넣고
아, 역시 츠밥.
넣었어요. 투명색이어서 그래요.
어, 이 꾸덕꾸덕한 맛이 좋아.
이것을 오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촉촉한 양념에다가 비벼가지고, 어?
오늘 제일 많은 저를 한 개만 넣어주는데
김치가 느끼한 맛
이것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다음은 오늘 여기서.